자, 미분의 응용으로 이번 시간에는 사 점 오 방정식 풀이에 대한 뉴튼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방정식, 방정식이 에프엑스는 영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자, 이것의 풀이는 이것의 근을 구하는 거죠. 근을 구하는 문제. 이것을 사-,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 방정식이 아주 간단한 방정식인 경우, 일 차 방정식인 경우, 가령 에이엑스 더하기 비는 영, 여기서 에이가 영이 아니면 이게 일 차가 되죠. 일 차고 상수항이 됐으니까 이게 일 차 방정식인데, 이거는 우리가 쉽게 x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유일한 근임을 알 수가 있, 있죠. 이 차 방정식인 경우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의 계수가 영이 아닙니다. 에이가 영이 아닙니다. 이 경우에 우리가, 어, 근의 공식에 의해서 이미 우리가 이걸 알고 있습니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근이죠. 어느 경우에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 아닐 때 이 근이죠. 영일, 이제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일 때는, 아, 영이 아닐 때가 아니라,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죠. 우리 참. 그 다음에 이게 영보다 작을 때는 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자, 일 차, 이 차를 알고 있는데, 뭐, 삼 차 방정식, 삼 차와 사 차 방정식, 방정식 경우에는 이제 근을 구하는 공식, 구하는 공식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삼 차와 삼 차, 사 차도 우리가 방정식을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 차 이상부터는 어, 근을 구하는 일반적인 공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 차 이상부터는 근을 구하는 일반적인 공식이 존재하지 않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예, 증명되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방정식의 근을 이렇게 잘 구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 더군다나 이제 방정식이 위에 같은 경우는 이제 다항함수로 이루어진 것인데, 이 방정식이 뭐 삼각함수를 포함한다든가 또 이런 복잡한 함수를 포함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게 더더욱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예, 뉴턴의 방법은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데 이것을 근사적으로 수치 해석적인 방법에 의한 근사적으로 구하는 방법입니다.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 이것의 근을 근사적으로 구하는 방법이다. 자, 이거 이 뉴턴의 방정식이 어떻게 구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y는 에프엑스 이게 주어져 있을 때 이제 이 근이 뭐 여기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 중에 자, 이 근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맨 처음 자, 이 근을 찾, 찾고 싶은데 이걸 엑스 영이라고 놓으면 첫 번째 이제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 이것의 근 엑스 영이 아직 모르죠. 이것을 찾아야 되는데 근 근방의 점, 점 엑스 이를 고정을 합니다. 선택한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자, X, 엑스 이를 이렇게 선택을 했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엑스 이 선택된 게 이제 근에 더 가깝게 하는 그 다음 점 엑스 이를 선택을 하고 또 엑스 이가 또 엑스 영에 더 가깝게 되는 엑스 삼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엑스 사를 선택을 해서 점점점 엑스 영에 다가가는데, 자, 엑스 이를 어떻게 선택을 하냐면 우리가 미분을 이용할 건데 엑스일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점 엑스일, 에프엑스일 위에서 이제 이 점이죠. 이 점, 이 점이 엑스일, 에프엑스일 점입니다. 여기에서 y는 fx 이 그래프 이것의 접선의 방정식 이것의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바로 이 점, 이 점을 지나죠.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엑스일에서 f의 미분계수죠. 그래서 이 방정식은 y는 에프엑스일 더하기 기울기, 기울기는 f prime 엑스일이 됩니다. 곱하기 x 빼기 엑스일 이것을 구합니다. 이러면 이게 우리가 그 엑스일하고 에프엑스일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f prime 엑스일인 직선이 이 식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러면 여기서 이 접선이 접선이 x축과 만나는 만나는 점을 엑스이로 이로 놓으면 위에 그림에서 자, 이 점에서 접선을 그리죠. 접선, 접선을 그리면 접선 이렇게 되죠. 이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만나는 점이 생기는데 이게 엑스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 위에서 저 엑스이 점은 뭐냐면 위에 위에 저, 어, 접선의 방정식 식에서 y가 영일 때 y가 영일 때 x의 그 값이죠. 그래서 에프엑스일 더하기 f prime 엑스일. 자, 이 x가 바로 엑스이 점이 됩니다. x가 y가 영일 때 x 값이 엑스이 값이 될 거죠. 이렇게 됩니다. 이거이므로 자, 이것을 이제 엑스이로 풀면, 엑스이로 풀면 에프엑스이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그러면 마이너스 fx 되고, 그 다음에 이제 f prime 엑스이를 이제 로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이를 보내면 엑스이가 어떻게 되면 엑스일 빼기 에프엑스일 나누기 f prime 엑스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식, 이 식을 얻게 되죠. 자, 그래서 엑스이 점을 찾을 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엑스이를 찾았으니까 그 다음 더 가까운 점 엑스삼을 찾는데, 그런데 그 이의 과정을 반복을 해서 이의 과정을 반복하여 엑스삼, 엑스삼은 엑스이 빼기 에프엑스이 나누기 f prime 엑스이겠죠? 이것을 구합니다. 그림에서 이의 과정을 반복을 했으니까 그림에서 자, 이거인 거죠. 엑스이에서 이 점, 이 점이 엑스이, 에프엑스인데 여기서 접선을 구합니다. 이 접선을 구하면 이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엑스삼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 과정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일반 이제 이 과정을 바, 반복을 하면 하면 이제 엑스엔이 구해져 있을 때 이것에 대하여 그 다음 점 xn 플러스 일, 이거는 xn 빼기 fxn 나누기 f prime xn 이렇게 되죠. 바로 이게 이제 그, 그 점을 구하는 뉴튼의 방법입니다. 이거, 이, 이것이 이제 방정식 근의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 이것의 근 엑스영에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접근한다.
자, 이 방법이 위에 그림에서 보면은 그 점에서 그 함수의 그, 어, 그 함수 그래프상에서 점에서의 그 접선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근에 빠르게 아주 아주 빠르게 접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위, 위 뉴턴의 방법이 항상 성공하느냐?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기로 처음에 이제 초기 선택이 처음 초기값 엑스일의 선택에 따라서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근을 위에 뉴턴 방법으로 으로 구하지 못할 수도 있다. 가령 이제 이런 경우죠. 여기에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처음에 여기 엑스일을 이렇게 선택을 했으면 여기서 이 점을 가면 이 점이 이제 엑스일, 에프엑스일이 되는데 이것의 접선, 이 접선이 이렇게 나와 버리면 이 접선이 이제 x축과 뭐 안 만날 수도 있고 만난다 해도 굉장히 먼 곳의 점으로 가게 됩니다. 먼 곳의 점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이 근처에서의 근을 찾, 찾기가 굉장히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렇게 좀 특수한 형, 특수한 경우에 이 뉴턴의 방법이 실패할 확률이 있으니까 이제 이 뉴턴의 방법이 성공하려면은 이제 근, 근 근처에서 적당한 점에서 초기 값을 잡아야지 근에, 근에서 좀 떨어지면서 아주 특수한 상황이면은 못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예제로 우리가 방정식 x의 제곱 빼기 사는 영의 양수근을 구하라.
자, 우리가 제곱을 해서 사가 되는 것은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이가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우리가 뉴튼의 방법으로 구하면은 얼마나 빠르게 근을 구할 수가 있는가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자, 우리가 에프엑스를 저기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거로 놓으면 그러면 f'x는 이엑스 이렇게 되죠. 자, 우리가 뭐 답이 저것의 근이 이라는 것을 아는데 이제 이, 이 근방의 근에서 초기 값을 삼으로 한번 택해 보겠습니다. 엑스 이를 삼 이렇게 이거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엑스 이는 엑스 일 빼기 에프엑스 일 나누기 에프프라임 엑스 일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면 이거는 삼 빼기 이게 삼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 빼기 사니까 이게 오가 되죠. 그 다음에 삼 하면 f prime 이게 삼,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게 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면은 약 이 점 일육육육 계속 육십육, 계속 육육육 나가는데 여기서 그냥 끊겠습니다. 반올림해서 칠 이렇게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엑스 삼은 이제 엑스 이 빼기 에프엑스 이 나누기 f prime 엑스 이. 그러면 이거는 이 점 일육육육육칠 이렇게 되고 빼기 이 계산을 어, 계산기로 계산을 하면 에프엑스 이는 영 점 육구사사사사 하다고 나누기 이게 사 점 삼삼삼삼삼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전자 계산기로 해보니까 이 점 공공육사일이 나왔다. 그래서 어, 자, 엑스 일이 삼이었는데 엑스 이가 이에 굉장히 가까워졌고 엑스 삼은 굉장히 굉장히 이에 가까워졌습니다. 엑스 사를 그대로 집어넣어 보면 이게 엑스 삼, 엑스 삼이 이 점 영영육사일이었고 빼기 이게 영 점 영이오육팔이가 나오고 이게 사 점 공일이팔이일가 나오는데 이게 이 점 영영영영일 계산기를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엑스 오를 보면은 이게 x의 사, 이 점 영영영영일 여기에 빼기 영 점 영영영영영 나누기 사 점 영영영영. 근데 어, 계산기로 하니까 이 점 영영영영영 뒷부분이 없어졌습니다. x의 육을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이 점 영영영영인데 빼기 영 점 영 아주 작은 수여가지고 영 이렇게 되고 여기, 여기도 사 점 영영영영이 굉장히 가까이 돼서 이게 이 점 영영영영영 이렇게 돼서 우리가 x의 영 이게 이 점 영영영영영 이것이 구하는 근사근입니다. 그래서 원래 참근이 이인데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다섯 번, 여섯 번 만에 이 정확한 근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주 간단한 경우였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방정 일반적이면 좀 이제 계산이 복잡하죠. 이렇게 x의 삼 승 빼기 삼 엑스 빼기 오는 영, 이것의 근을 이제 뉴튼, 뉴튼의 방법으로 구하라. 그러면 이거는 자, 에프엑스를 x의 삼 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오로 놓으면 그러면 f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삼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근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게 어, 저, 도함수가 삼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뭐 이 근처가 되니까 일과 마이너스 일이 이제 극값이 될 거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첫 출발을 이로 잡고 한번 하겠습니다. 이로 선택하자. 그러면 이제 계산기를 가지고 두 번째 엑스 이는 엑스 일 빼기 에프엑스 일 나누기 에프엑스 일 prime f prime 엑스 일 이걸 쓸 값을 보면은 이 빼기 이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나누기 구 이렇게 되는데 이건 약 이 점 삼삼삼삼삼 이렇게 됩니다.
엑스삼은 엑스이 빼기 에프엑스이 나누기 f prime 엑스이 이건데, 이거 수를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이게 이 점 삼삼삼삼삼 이거 빼기 영 점 칠공삼육구구 나누기 십삼 점 삼삼삼삼이구 이렇게 돼서 약 이게 이 점 이팔공오오육이 나오고, 엑스사는 엑스삼 빼기 에프엑스삼 나누기 f prime 엑스삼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이게 이 점 이팔공오오육 빼기 영 점 영일구삼오칠 나누기 십이 점 육공이팔공칠 이거는 약 이 점 이칠구공이공 이렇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엑스오를 계산해 보면 엑스사 빼기 에프엑스사 나누기 f prime 엑스사 이거는 이 점 이칠구공이공 빼기 저 이게 이제 영 점 영영영영일오 뭐 이렇게 나오고 나누기 십이 점 오팔일칠구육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약 이 점 이칠구공일구 이렇게 되고, 엑스육을 해보니까 엑스오 빼기 에프엑스오 나누기 f prime 엑스오 이것도 어 계산을 이거에 맞춰서 해보니까 이거 이 점 이칠구공일구 이렇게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됨으로 이제 여기서 엑스오하고 엑스육이 이제 같은 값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이므로 우리가 엑스영 이게 이 점 이칠구공일구 이것이 구하는 근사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방정식을 푸는데 일반적으로 아주 간단한 방정식인 경우에 우리가 방정식을 풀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방정식 푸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치 해석적으로 아주 근사적으로 구하는 방법을 알 수가 있는데, 이게 뉴튼의 방법이라는 건데, 이제 방정식이 주어져 있으면 이제 구하는 근 근처에 적당한 수를 먼저 맨 처음에 이렇게 잡죠. 엑스이를 어, 그 정확한 근은 모르겠지만 그 근처에 적당한 엑스이를 선택을 한다. 그러면 엑스일, 에프엑스일 점에서 이 함수의 그래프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접선의 방정식을 쉽게 알 수 있고 그 점을 지나고 미분계수를 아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 이 접선의 방정식이 x, 아, x축과 만나는 그 x점을 그 다음 점으로 잡으면 그럼 식이 이렇게 파란 툴, 테두리가 나온 식이 됩니다. 자, 삼 번 방, 삼 번에는 이제 엑스 삼을 구하기 위해서 위에 이 과정을 반복을 하면 엑스 삼도 같은 식이 나온다. 그래서 저 식으로 계속 그 다음 점을 xn 플러스 일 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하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이용했기 때문에 저 접선의 방정식을 이용했기 때문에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이 방정식의 근에 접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임을 알 수가 있어서, 그래서 실제로 예제로 이제 우리 아주 간단한 방정식 했더니 굉장히 빠르게 오, 육 번째 그 근 아주 가까운 근사근을 찾을 수가 있었고, 이제 조금 복잡한 경우도 오, 육 번째 이렇게 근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어, 근사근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계산기를 몇 번만 이용을 하면 이렇게 근사근을 이렇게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